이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내란 특검법 이 부분이 이제 또 쟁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한 대행이 정책적인 것과 관련해서 6개 입법안에 대해서는 거부권을 행사했는데 야당이 일단 이 거부권 행사에 대해서는 탄핵 추진을 보류했거든요. 그러면서 그 시한을 조금 뒤로 돌려서 김 여사 특검과 내란 특검이 통과되는 시점에는, 그러니까 이것을 처리해야 되는 시점에 한 대행이 또다시 거부권을 행사하게 된다면 그때는 탄핵을 추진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공공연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광선 변호사님, 여기에는 어떤 또 의중이 있겠죠?
겁박을 하면 안 되죠. 권한대행이 이제 국민과 아니 헌법과 이제 국민을 바라보면서 결정을 하는 게 맞다고 봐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쟁점 법안, 농업법과 관련된 쟁점 법안, 국회 증언법, 이것은 제가 볼 때는 거부권 행사는 굉장히 잘했다 이렇게 봅니다.
네.
왜냐하면 이거 자체가 사실은 말이 안 되는 법이에요. 이제 여러 가지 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 윤 변호사님께 말씀하셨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말씀 안 드리고, 그런데 이제 가장 고민된 지점은 뭐 한덕수 총리를 탄핵을 하고 안 하고 그건 민주당의 맘이죠. 근데 그거와 별개로, 그거와 상관없이 과연 김건희 여사 특검법하고 그다음에 내란 특검법이 이게 거부권을 행사하는 게 맞냐 틀리냐, 이건 고민을 좀 많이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지금 탄핵 심판이 시작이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는 특검법은 하는 게 맞다고 봐요. 물론 거부권 아니 특검법은 거부권 행사하면 안 되고 김건희 여사 특검법도 거부권 행사할 이유가 없다고 저는 보거든요.
거부권 행사하는 게 맞다. 아, 안 된다.
네.
그런데 내란 특검법 같은 경우에는 아마 특검법을 거부를 안 해, 이제 만약에 제2요구권을 행사 안 하면 이제 통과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시행이 될 텐데 특검이 할 일이 별로 없어요.
음.
이미 내란과 관련된 사람들은 다 구속돼 있고
네.
네.
다 기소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경찰, 검찰, 공수처가 막 경쟁적으로 해서 거의 뭐 상당 부분 마무리 단계예요. 그러면 특검이 만약에 특검법 통과돼서 시행이 되려고 하면 이 시간이 또 적어도 뭐 15일 한 달 걸릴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면 내란과 관련된 수사는 거의 종결이 되는 사안이 됩니다.
음.
그래서 그렇지만 이걸 갖다 거부하게 되면 마치 내란에 동조하는 것처럼 민주당에서 공격을 할 것이고 실효성 여부와 관계없이 또 국민의 생각하는 거에 따르기 때문에 이 두 법은 통과하는 게 맞다 이렇게 보고요.
네. 음.
한덕수 권한대행의 탄핵이 말씀 주신 것처럼 자칫하면 역풍을 부를 수도 있다. 이런 우려도 지금 깔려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이재명 대표도 또 이재명 대표 측근이죠. 정성호 의원도 지적을 해왔던 지점인데 들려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은 탄핵을 하게 되면 국정에 약간의 혼선을 초래할 수도 있겠다는 판단 때문에 일단은 탄핵 절차는 밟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이 대통령의 권한의 하나인 제2요구권을 행사했다고 해서 그것이 그의 어떤 직무를 행함에 있어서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다 이렇게 단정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음. 음. 보시면
저는 거부권 행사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두.
데드라인이라고 보긴 그렇고요.
자, 그리고 민주당 쪽에서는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을 거론하면서 했던 말도 사실 정치권의 반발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탄핵으로 으름장 놓지 말라 발끈하기도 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청소 대행은 청소가 본분입니다. 주인의 물건을 자신의 것처럼 사용한다면 절도범이 됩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내란 사태의 피의자 신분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양곡관리법 등이 6개 법안이 올라올 텐데 만약에 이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한다는 것은 비선출 권력의 입법권 침해이자 권한 남용이다.
제2요구권을 행사하는 것은 대통령 권한대행의 당연한 책무입니다. 민주당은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탄핵으로 으름장 놓는 폭력적인 협박 정치를 당장 중단하길 바랍니다. 민주당의 탄핵안 무한남발로 인한 정부 기능 마비 사태입니다.
윤기찬 변호사님, 청소 대행업체가 등장을 했고 또 절도범이 등장을 했습니다. 청소 대행업체는 갑자기 무슨 날벼락인가요?
그러니까 저도 뭐 전현희 의원님께서 그냥 하신 말씀 아닐 것 같아서 여러 뭐 비유의 이유, 맥락 이런 걸 한번 살펴봤는데 전혀 뭐 떠오르는 게 없어요.
네.
그냥 뭐 청소대행 하시는 분들을 비속한 것도 아니고 그 권한대행을 또 그 능멸한 것도 아니고 그 어쨌든 저 부분은 전현희 의원께서 좀 사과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 비유가 적절치 않았다라고 사과를 하시는 게 맞지 않나요?
사과해야 된다.
저 부분 그냥 어물쩍 넘어가는 것보다 저것은 글쎄요, 뭐 예를 들면은 비유로 해가지고 어떤 사태를 국민께 이해를 쉽게 하려는 직관적으로 비유법을 쓰기도 하는데 그것까지 이해를 하는데 저 부분은 뭐 직관적으로 비유법을 쓸 만한 그 맥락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사과를 하셔야 된다는 부분이 없잖아 있고, 그다음에 대행께서 예를 들면 거부권 쓰지 말라 이렇게 주장할 수 있죠. 그 부분 민주당에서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만은 금방 말씀 주신 것처럼 겁박을 하거나 또는 그것을 비속어 썩어가면서 비난을 하거나 이런 것은 저희 정치권 수준을 한참 벗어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조견 변호사님.
네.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 25개 법안에 대한 거부권을 쓰니까 거기에 권한대행이 6개쯤 얻는다고 이게 무슨 문제냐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됩니다. 거부권 자체가 이 행사할 수 있는 이유를 헌법에 명시하지는 않았지만 분명한 한계가 있는 것이고요. 매우 제한적으로 행사돼야 된다는 게 헌법 논리입니다. 근데 지금 뭐 6개 법안이 이미 경과된 거니까 다시 재론할 필요는 없지만 남아있는 특검법, 내란 특검법하고 김건희 여사 특검법은 좀 다릅니다. 그 앞서서 지금 상설특검법에 대한 특검 추천권이 정부로 이송됐는데 지금 국회 추천 요구를 안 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이제 내란 특검법은 이제 별도 특검법이기 때문에 제2요구권이 1월 1일까지 이제 행사가 돼야 되는데 기한을 지금 채우겠다는 입장인 겁니다. 다 지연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 문제가 뭐냐면 그냥 여러 특검법 중에 거부권을 행사하냐 아니냐 이 문제가 아니라 내란 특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사권 혼선 때문에 나중에 기소되고 재판됐을 때 당장에 공수처가 대통령에 대한 기소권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결국 다시 검찰로 기소권이 넘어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수사 혼선, 증거능력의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지금 당장 상설 특검을 통해서 수사 개시가 이루어지고 내란 특검이 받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빨리 이루어져야만이 이 공소제기나 공소 유지에 문제가 발생 안 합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시간을 다 지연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이게 단순하게 탄핵에 대한 겁박이 아니라 권한대행이 왜 당연히 해야 될 것을 이렇게 지연하고 지체하고 있느냐. 윤석열 대통령을 비호하고 그런 요구를 하고 있는 국민의 힘의 요구에 대해서 지금 부응하고 있는 게 아니냐. 국민들 요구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간다고 하면 이것은 결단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민주당이 정해놓은 목표를 말을 안 들으면 무조건 탄핵했다는 겁박을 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고민할 지점은 민주당이 먼저 제공한 건 맞아요. 예를 들면 상설 특검안 지금 의결이 됐지만 실제 그 특검 추천 과정에서 추천의 구성 자체를 구성 요건을 바꿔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을 빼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문제가 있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일단 고민할 부분이 생긴 거고 한덕수 권한대행 입장에서는. 두 번째는 특검 관련해서는 이제 상설 특검안도 올라가고 그다음에 내란 특검도 되고 이게 지금 이중 특검이 되고 있는 거죠.
네.
네.
이런 부분도 정리가 안 된 상황이라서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도 있는 거고 마지막으로 김건희 특검이라고 하지만 사실 이게 국민의힘 특검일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 보면 명태균 씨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 있거든요. 명태균 씨 관련돼서 공천 관련되거나 여론조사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국민의힘 인사들을 겨냥한 그 특검이다. 이렇게 저희가 인식하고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덕수 총리, 그러니까 권한대행 입장에서 보면 그런 여러 가지 그 앞으로 미칠 영향들을 고려해 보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판단할 시간이 필요한데 그게 15일 이내 공포 여부를 결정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15일은 주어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15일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왜 했냐라고 하는 몰라도 15일 이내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압박을 막 하는 것은 조금 자중하는 게 맞지 않겠나요?
한 가지만
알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예, 내란 특검의 추천권 문제는요. 국정농단 특검 때도 이미 야당 추천만 한 경험이 있어 이게 위헌이냐 아니냐를 지금 와서 새삼스럽게 해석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그 상설 내란 특검에서 일반 특검으로 넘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수사의 중단과 수사자료 이첩에 대해서는 특검법에 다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차적으로 진행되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지금의 수사 상황의 혼선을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순차적으로 상설 특검, 내란 특검을 빨리 처리해야 되는데 어떤 기한을 지금 다 맞추면서 그때까지 숙고하겠다는 건지 그 숙고가 어떤 내용을 고민하고 있는 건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